기다려. 나와, 나와. 인사해.
인자야. <laughs> 야, 인사한 것 같다. <laughs>
아빠한테도 인사해.
에이? 이리 와, 천도 이리 와. 천도 이리 와.
아빠한테 인사해.
천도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천도 이리 와.
어, 얘는 아빠 안 좋아해.
야, 뭐 먹어? 천도야.
간다.
걔가 왜 아빠를 안 좋아해?
아빠 안 좋아해, 천도.
가자. 천도 아빠다. 아빠다.
천도야. 천도. 잘 갔다 왔어? 응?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어휴, 잘 갔다 왔어? 응? 어디 갔다 왔어? 어디 갔다 왔어? 팔, 팔 줘봐. 팔 줘봐. 잘 갔다 왔지? 앉아봐. 끙.
진짜 아빠 싫어하는 거 뭔데?
아닌데? 그럴 리가 없어.
그냥 집에 가기 싫은가 보다.
그럴 리가 절대로 없어.
인사해.